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고전게임, 어, 이번에는 대항해시대 이에 관해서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수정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알려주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제가 이전에 언급은 했는데 어, 항구에서 물하고 식량 보급할 때 자동으로 채우는 <coughs> 그런 시스템을 어, 버튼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어, 일단은 제 이전 영상에서 보면은
패드 속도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이전 영상이에요. 이전 영, <coughs> 영상인데 어떤 식으로 키를 만들었냐면은 <coughs> 어, 타이밍하고 오토파이어 체크를 해가지고 어, 마을에서 캐릭터 이동 끊김이 없, 없게끔 만들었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 그대로 숫자 이사팔육에 입력을 하는 거예요. 이사팔육에 대해서 어, 이런 식으로 타이밍 줄이고 오토파이어 체크하고 오토파이어 숫자를 줄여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마을에서 이동은 끊김없이 이동은 해요. 끈, 컴퓨터처럼 끈, 끊기는 그런 움직임이 아니 컴퓨터처럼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되거든요. 끊기는 움직임이 없, 없이. 근데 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바다에 나갔을 때 <coughs> 해상에서 제가 최고 속도인 이십 노트를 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이사팔육으로 배를 이동시키면은 상당히 느리더라고요. 어, 반대로 칠일칠삼구 버튼은 어, 오토파이어를 적용 안 하는 키거든요. 그걸로 이동했을 때는 빨라요. 대각, 한마디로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이동할 때 빠른데 직각으로 이동할 때는 <coughs> 배가 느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기능은 쓰지 않는 기능으로 이렇게 알아야 되거든요. 제 영상에는 이렇게 올려놨는데 끊기는 움직임 해결법이라고 지금에서 얘기하면은 이런 방식도 있다고만 알아두, 알아만 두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원상 복구해가지고 제 네이버 블로그 이제 위젯 세팅이나 이런 걸 다시 원상 복구, 복구 시켜 놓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알아야 될 거는 이제 대항해시대 이는 매직 도스박스로는 그냥 마을에서는 끊기는 움직임으로 그냥 하는 수밖에 없다. 아니면 마우스로 이동을 하다, 마우스로 <coughs> 이동하면 자연스럽거든요. <coughs> 아니면 속도를 눌러가지고 터보 모드로 이동하면은 끊기는 거 없이 되게 빨리 이동을 해요. 컴퓨터보다도 오히려 빨라요. 더 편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하여튼 일 차적인 내용은 이거고, 수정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 알려줬고, 예, 이제 두 번째로는 어, 매직 도스박스를 실행하고, 아이고, 실행해서 대항해시대 이를 키면은 이제 보급을 할 때, 항구에서 보급을 할 때 <coughs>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 방법은 어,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도움말 화면 꾹 눌러서 어, 여기 보면은 어, 콤보 기능이 있거든요. 콤보 기능을 이용해서 콤보를 한번 누르고 연필 모양 누르고 이 하단부를 꾸며주는 거예요. 키, 어, 엔터 키랑 page up이랑 엔터 한 번 더 필요하고, 이제 숫자 키패드 이하고 육을 사용해서 어, 꾸며주는 건데, 중간중간 지연 삼십하고 어, 스페이스도 아마 넣어야 될 거예요. 어떻게 이거 꾸미는 거를 제가 고민 좀 해보다가 일단은 이 방식은, 이 방식이 좋은 게 한 번에 원터치 콤보만 누르면 쭈루룩 그게 다 되거든요. 채워지는 방식이 아주 좋아가지고 나중에 생각 좀 해보고 실제 적용하는 건 천천히 생각해서 어, 생각해보고, 이, 요번에 소개할 방법은 콤보 기능이 아닌 반복, 반복 기능을 이용해서 이 반복 키를 제가 만들어 놨는데 이미 <coughs> 이건 만들어 놓은 건 일단 무시하고 <coughs> 과정을 보여줄게요. 이제 스마트폰 게임으로 돌아가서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여기 기본 설정에서 반복 모음이 있어요. 반복 모음, 모음을 누르고 어, 플러스 버튼 누르고 반복 만들기를 생길 거예요. 반복 만들기가. 이걸 플러스 해주고 여기서 키 세팅을 쭉 만들어주면 돼요. 저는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은 이름은 보급이라고 고치고, 꺼졌네. 보급을 누르고 이름은 이렇게 타이틀은 보급이라고 지어줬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플러스 버튼을 누를 때마다 키를 하나씩 추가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엔터는 이제 선택해주고 page up, 엔터, 이육 방향키를 이동해 가면서 이렇게 채워주는 거거든요. 제가 어디까지 만들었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채우는 것까지 만들었네요. 이제 여섯 번째 채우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연달아서 만들어 볼게요. 음, 한국에 가서 다섯 번째까지 채우는 걸 만들었으니까 얘까지만 채웠겠죠. 리차드. 다섯 번째가 맞나? 세 번, 네 번, 오케이, 다섯 번. 다섯 번째가 맞네요. 그러면은 플러스 누르고 여섯 번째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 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으로 이를 채우고 엔터, page up, 엔터. 그리고 다시 이제 일곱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째는 육을 한 번 더 눌러서 식량을 채워야 돼요. 그리고 엔터, page up, 엔터. 그리고 일곱 번째니까 여덟 번째, 이만 여덟 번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그리고 엔터, page up, 엔터. 여덟 번째 채웠으니까 이제 아홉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coughs> 아홉 번째는 육을 한 번 더 눌러줘야죠. 식량을 채워야죠. 육을 한 번 더 눌러주고 엔터, page up, 엔터. 자, 이번엔 마지막 이만 열 번 누르면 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coughs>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coughs> 여덟, 아홉, 열 번. 번, 엔터, page up, 엔터. 아이고, 마지막에 실수됐다. 일단은 V체크하고 홈을 지워주고 V체크 플러스, 아이고, 자, 마지막에 플러스 엔터, V체크, V체크 다 됐어요. <coughs> 그리고 어, 보급 버튼을 이렇게 꾸몄고 이제 반복 키를 만들어 줄 거예요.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도움말 닫고 화면 아무데나 꾹 누르고 <coughs> 밑으로 내리면 반복 키가 있어요. 이게 밑에서 두 번째 거 반복을 눌러주고 이거를 터치해주고 연필 모양을 누르고 밑으로 쭉 내려요. 여기서 특성에서 반복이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체크해주고 아까 만든 보급 키 순서를 터치해줘요. 그리고 나머지는 건드릴 필요 없이 밑에 V 체크. 이러면은 성공적으로 생긴 거예요. 이거는 지워버리고, 그리고 어, 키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주고, 자, 거추장스럽지 않은 위치로 자리 잡아줬고 게임으로 돌아가기. 이제 채우는 거 보여줄게요. 자, C키로 되어 있으니까 이 반복키를 계속 여-, 누르면 되는데 문제는 천천히 눌러야 돼요. 너무 빨리 누르면은 이게 키가 씹혀요. 이런 식으로 제가, <coughs> 제가 지금 반복키만 계속 누르는 거예요. 엔터 page up enter에서 씹히거든요. 이동할 때는 안 씹히는데 page up에 해당하는 차례가 오면은 너무 빨리 누르면 키가 씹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숫자가 입력될 때는 조심해서 이렇게 하면 가득 채웠죠. 반복 버튼만 계속 눌러서 채운 거예요. <coughs> 간단하죠. 엔, 키 하나만 누르고 뭐 page up이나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방향키를 입력할 필요 없이 이 반복키만 계속 입력해서 채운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빠르게 <coughs> 입력하는 것도 가능, <coughs> 빠르게 누르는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되면은 키들이 다 씹혀버려 가지고 안 되고, 어, 숫자 키패, 키패드로 이동하는 순간은 빠르게 반복키를 계속 눌러도 되는데 엔, 엔터 page up enter, enter page enter가 해당하는 차례가 오면은 그때 그 순간만큼은 천천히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키가 씹히지 않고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거든요. 자, 내려놓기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내려놓기. 근데 이게 웃긴 게 기억을 해요. 이전 자리를 기억을 해가지고, 어, 이전 자리를 게-, 계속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열 번, 방금 여덟 번째부터 제가 시작이 된 거죠. 반복이다 보니까 이게 기억하는 기능이 있나 봐요.
어찌됐건 동일한 자리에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어, 뭐야 응? 음. 십 킬로미터 됐네. 반복을 이렇게 <coughs> 다 없애버렸죠. 이게 반복이 이제 음, 이전 자리를 기억을 해가지고 이게 문제, 문제긴 한데 <coughs> 어떤 반복키로도 이렇게 채울 수 있는 방법은 돼요. 이전 자리를 기억한다는 게 문제, 문제긴 한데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clears throat> 아까 맨 처음에 언급한 그 원터치 방식으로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이 콤보 기능을 활용한 방식으로 써야 되거든요. 어, 이거는 제가 연구를 좀 해볼게요. 한 번만 누르면 쭈룩, 키 한 번만 누르면 쭈룩 채워지는 기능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일단 설정을 저장해 놓고 천천히 연구를 해봐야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